꽤 매워 보이는데? 잘 먹겠습니다.
중에서는 가장 먼저 탔습니다.
도착.
좋네.
그니까. 차 좋은데? 오! 문 열어주세요. 깔끔하네.
사람이 많은 부분을 언급하면 약간 감을 잡으셨다고 생각해요. 특히 성수기 비딜 틈이 없이 무너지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으, 눈부셔.
케이블카 인원 빽빽하게 안 태우는 건 다행인데 그 어느 곳도 번잡하거든요. 아무래도 아직 개발도상국의 테마파크답게 내부를 채우는 소프트웨어 많이 많이 아쉬워요. 지금은 그래도 프랑스 마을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 좀 덜한데 당일치기로 가신다면 조심 바라요.
뭐 침대.
구 층은 뭐지?
레스토랑? 우리는 몇 층가?
지하 눌렀어 지금. 다시 올라가야겠다.
구 층인 것 같지?
응. 근데 밑에 있어. 거꾸로 돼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지하 눌렀구나.
응.
잘 먹겠습니다.
가십시다.
갑시다. 카드 챙겼지요?
내가 고를게.
응. 등록했어? 카드?
응.
Good. 영흥사까지?
응.
괜찮은데? 칠천 원이면? 이십 분 간다며.
핸드폰 배터리 빨리 닳겠다. 충전기 잘 꺼냈는데.
그치? 오, 엄청 높죠? 오.
Two P M we are available, but I'm sorry we.
아, 거기. 어, 좋아요. 아, 엄청 엄청 더워요. 콩스파에 왔습니다.
나 임산부 마사지 한다는데.
응. 응.
오십육만 나오면
응.
안녕하세요. 알았어. 어, 자고 있어요. 아, 목이 엄청 말랐어. 두 시간이 금방 갔어.
응, 진짜 금방 아, 한 시간 있으면 되네.
<laughs>
우리가 본대가 괜찮은 거 맞지?
어?
여보, 여보가 본대 맛있는 데로 한 거지?
뭐라고? 어, 거기 맛집이래.
그러니까 좀 그냥 적당히 맛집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다고 사람들이 하는 데지?
어, 한번 검색 한번 더 해봐요, 뭐가.
근데 음식 생긴 게 좀 별로.
<laughs> 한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하더라고.
식당 냐벳.
야베, 야베, 베트남 가정식. 물고기 있어.
어?
물고기가 있어.
아, 특이하네.
<laughs> 고기 쌀국수랑?
비싼 것도 했어. 어,
오, 맛있겠는데?
맛있겠네. 이거 뭐 그냥 비싼 거 같던데?
진짜 어떻게 먹으래?
이거 찍어서 먹고.
싸먹고.
응.
오, 나왔다. 어, 여기 있네.
아, 맞아, 여기.
사람 많다, 벌써.
엄청 적은 거지, 이 정도면. 원래.
안에 꽉 찼는데. 대박.
그냥 줄까?
응.
두 개?
저기?
아, 코코넛 유니, 연, 연육부터
음,
이거 하나 시켜보던지.
음. 스무디, 커피.
아, 스무디 커피?
응.
이거랑 이거랑.
아. 사천 동이면 고전에서 오천 원 되는 거네.
유니 커피. 야, 연유 커피? 예. 낮은데 별로 안 크네.
<laughs>
스물은 되게 작나 보다. 아, 스무디. 해야겠다, 이거.
왜?
이거 사이즈 맞는지. 똑같은데?
아, 그러네.
Is it up size?
Yes, this small is just here.
아, 아, 오케이.
아,
Thank you.
더 작았다고?
응.
어때? 맛은 있어?
응, 맛있어.
음, 맛있어. 이거 먹어봐. 어, 진짜 맛있는데? 잡혔어?
아, 그래.
아이.
<laughs> 아이고. 지금은 밖에까지 다 앉아있어.
아, 그래?
응.
그 사이에 또 더 왔나 보네?
응. 우리가 딱.
우리 밖에 좀 구경을 하고 갈 한강 그래도 사진 하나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럴걸.
하늘은 잘 보여. 할인할 건지.
Thank you. 아, 오, 좋다, 여기. 여기는 일 층 로비고, 이제 체크인을 합니다. This, so it's over there. The Wi-Fi is the 오. 가자.
아, 에어컨 틀어주는데?
오, 시원한데? 오. 오. 너무 좋은데, 경치가? 완전 예뻐.
어, 그러네.
화장실 한번 보자. 오, 깔끔해, 깔끔해.
어, 이것도 괜찮은데?
뭐? 오, <laughs> 그러네. <laughs> 드라이기.
그래.
드라이기 중요하지. 여기 뭐가 있네.
소파도 있고.
그니까, 소파도 있더라.
아이고.
여기 옷장이 여기 화장실 안에 있다? 와, 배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슉슉슉슉. <laughs> 오빠 멋진데? 오, 너무 예뻐. 경치가 진짜 너무 예쁘다.
저 앞에가 좀 큰 방인가 보다.
그런가 봐.
저기 수영장도 있어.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맞네, 비치파.
어디?
왜?
아, 그러네?
있겠지, 사실.
오, 꽤 넓은데? 구명조끼도 빌려주나 봐. 오, 좋다.
저 비치 하나 저쪽 가보자.
그래.
오늘은
어, 바람 불고 지금 딱 좋은데요.
바다에서도 노네.
오, 대박.
바다도 괜찮은데?
<laughs> 딱 안 덥고도. 아, 진짜 좋다.
바다가
지금 수영장은 별로 안 깊어가지고 바다로 왔어요. 저는 상관없는데 오빠는 깊은 곳을 좀 좋아해서. <laughs> 오, 파도가 너무 큰데? 오! 간다, 간다, 간다. 사라지는 거 아닌가 몰라. 어딨어? 오, 너무 멀어.
가입시다.
갑시다. 키 챙기세요.
응, let's go.
Let's go. 요건가요?
우리가 오늘 노을 놓쳤네.
<laughs> 그래도 아까 바다에서 조금 봤어. 여기 오니까 좀 베트남 같아.
응.
여기는 진짜 좀 돌아다닐 만한데?
갑자기 이런 곳이 나오네?
<laughs>
베트남에서 이런 곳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진짜 이국적이야. 오, 와.
와, 조심하다 이거. 절로 가야 된다.
여기에요?
아, 여기 맞아.
그러게. 이 층 경치 좋을 것 같아. 오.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았어요?
아, 시원하게 좋네.
분위기도 좋아. 네? 크림치즈야?
응.
먹읍시다.
어, 네?
네. <laughs> 먹어도 돼요.
음. 어, 맛있겠는데?
오, 특이한 면이네. 맛있어요?
맛있네.
오, thank you.
짭짤한데?
맛있네. 이거 뿌려볼까? 음,
음. 빵에 찍은 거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약간 매콤하니.
음. 어, 진짜 맛있네.
아, 약간 핫소스 같은 건가 봐, 우리나라에. 근데 좀 고급져.
음.
육십칠만 동이면 얼마야? 삼만, 삼만 삼천 원 정도? 괜찮네, 그래도. 여기 이름이 뭐야?
림 다이닝룸.
소원배 있는 거 한번 보고 갈까?
음. 시끄럽다고 했던 것 같아.
약간 전통 공연 같은데?